자, 안녕하세요. 원희필름입니다. 네. 어, 되게 오랜만이죠? 오늘은 어, 또 집입니다. 네. 근데 오늘은 리뷰할 게 아니에요. 네. 제가 이번 주에 음, 휴가로 울릉도를 가게 됐습니다. 네. 지인들이랑 같이 갈 거고요. 어, 총 네 명이서 어, 재밌게 한번 다녀오려고 하는데, 어, 짐을 싸다 보니까 섬 들어갈 때, 그리고 바닷놀이 할 때 백패킹 짐 싸는 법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음, 저는 바다 놀이를 하면서 백패킹하는 컨텐츠를 몇 번 해봤어요. 예전에 어, 괌을 한 두 번 정도 다녀왔는데, 어, 거기서 백패킹도 하고 수영도 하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외국 못 나가죠. 네. 그래서 국내에서 어디 뭐 재밌는 데 없을까 하다가 예전부터 울릉도를 정말 너무 가고 싶었어요. 네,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가 울릉도 가자 이렇게 해서 서로 휴가를 맞춰서 드디어 떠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본격적으로 어, 짐 소개해 드릴게요. 네. 가장 중요한 가방, 가방 배낭이 있어야 돼요. 네. 저는 이번에는 하이퍼라이트, 어, 하이퍼라이트 삼천사백 들고 갈 겁니다. 네. 이거면은 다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조금 경량 모드로 다니기 때문에 네, 요 가방 챙겨갈 거고요. 요 가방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요 앞에 요거 뭐냐고, 예, 여쭤보시는데, 요거 그냥 인터넷에서 사이클용 물통이에요. 예, 그거 치면은 나오니깐요. 저는 초록색, 평소에 초록색 좋아해가지고 초록색으로 샀어요. 그리고 앞에 거는 하이퍼라이트 마운틴 기어의 어, 액세서리인데 요거는 공홈 가면 팔더라고요. 이거 다 제 돈으로 산 겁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작은 사이클용 물통 사이즈도 팔고요. 그리고 날진 물통, 예, 날진 물통 사이즈도 파는데 요거는 좀 헤비할 것 같아요, 여기 두면은. 그래가지고 저는 요 사이즈 액세서리 사가지고 물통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텐트. 아, 집이 있어야 되겠죠? 네. 캠핑장 그리고 바닷가 근처 이런 데서 백패킹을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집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텐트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조금 강도도 있고 어느 정도 가벼운 어, 어썸홀리데이 래디언스 일 점 오 피 들고 갈 건데, 어, 왜 요거 들고 가냐면 일 점 오 피 어차피 혼자 잘 거고요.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좀 강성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산에 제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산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좀 가벼운 텐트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텐트가 있고요.
그리고 텐트랑 세트죠? 팩! 팩 당연히 챙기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런 데크팩, 데크팩이랑 나사 데크팩이고요. 그리고 오징어 데크팩, 그 두 개 꼭 챙기세요. 왜냐면은 울릉도를 사 박 오 일, 삼 박 사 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어디서 일 박을 할지 그때그때 바뀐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데크 쪽에서 하룻밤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데크팩 준비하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나사 데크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넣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징어 팩도 가져올게요. 네. 저한테 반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항을 하면 안 돼. 응? 안 되지. 이렇게 됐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데크 사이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껴서 이렇게 껴서 위에다가 텐트를 고정시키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필수예요. 요 두 개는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요 오징어 데크팩이 데크에 안 박히는 경우가 있어요. 아예 데크 사이가 이렇게 붙어 있는 데크도 많거든요. 예. 그런 데는 이런 나사 데크팩 있죠. 예, 나사 데크팩을 이용하셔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굉장히 강해요. 이 나사 데크팩이 오히려 일반 팩보다 훨씬 강합니다. 예, 그래서 요 나사 데크팩, 저는 요걸로 팩 다운 할 때 되게 안정감이 크더라고요. 네, 바람, 웬만한 바람은 다 견딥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팩 두 개 챙기셔야 되고요. 네, 이렇게 나사 데크팩이랑 그리고 오징어 데크팩 텐트랑 함께 꼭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식기류죠. 네, 저는 이번엔 어, 디팩 하나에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하나 더 들고 갈 거긴 해요. 디팩 두 개를 이용할 건데 저는 카메라 장비, 드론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는 영상 장비 전용으로 어, 들고 갈 거고요. 그리고 일반 촬영 장비 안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디팩 하나면은 음, 박배낭 세팅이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배터리입니다. 네, 다음은 번외인데, 아, 배터리. 배터리 저는 요거 만짜리거든요. 네, 만 암페, 만 밀리암페어 짜리인데 저는 사만에서 오만 들고 갈 겁니다. 네, 왜냐면은 저는 카메라 장비도 있고 그리고 휴대폰 충전도 하고 드론 충전도 하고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배터리를 좀 많이 들고 갈 겁니다. 그리고 현재 계획은 민박할 계획이 없어요. 계속 캠핑장 그리고 <laughs> 어, 죄송합니다. 네.
계속 캠핑장 그리고 정상, 해변가 이렇게 둘러다닐 거기 때문에 배터리는 충분하게 챙겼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어, 가벼운 어, 티탄 식기류, 티탄 접시, 어, 티탄 컵, 또 티탄 컵, 그리고 어, 경량 테이블. 이거는 좌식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좌식 테이블인데 요거 챙겼고요. 그리고 어, 수저랑 젓가락 있어야죠. 네. 수저랑 젓가락 케이스에 담아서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이런 식기류는 다 티탄으로 구매하세요. 어차피 티탄으로 구매하시게 돼 있습니다. 가격이 크게 많이 차이 안 나니까요. 식기류는 무조건 티타늄으로 구매하세요. 네. 가벼운 게 최고입니다. 백패킹은. 네. 아까 말했듯이 배터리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어, 요 베개, 베개가 여기 있네요. 저는 뒷베개 요런 조그만 건 다 들고 다녀요. 네. 그리고 뭐 랜턴, 그리고 요거는 좀 이따 소개해 드릴 거고요. 고프로 있고, 이거 다 티탄입니다. 네. 요거는 티탄 아닌데 요건 가벼워서 티탄 가위, 국자, 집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식기류 하나씩만. 네. 그리고 저는 지금 테이블이 요 좌식 테이블인데 저희는 일행들끼리 나눴어요. 네, 네 명이서 두 명은 화기, 그리고 두 명은 테이블이랑 불판, 이런 식으로 각각 나눠서 그렇게 챙겨가기로 했어요. 어차피 네 명이서 같이 다닐 거기 때문에 어, 솔직히 화기는 하나만 있어도 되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네, 혹시 모르니까 두 명씩 나눠가지고 화기, 펜이나 그런 다른 부가적인 것들을 좀 챙기기로 했어요. 네, 이건 좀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다음은 자, 화기입니다. 화기인데 어, 엠에스알 리액터예요. 엠에스알 리액터 하나 챙겨갔어요. 리액터랑 소토, 네, 불 붙이는 거 이렇게, 그리고 냄비, 이렇게 냄비 세트, 네, 이렇게. 그리고 소토 윈드마스터. 네. 이것도 화기입니다. 네, 이거 되게 작죠? 그래서 이거 펼쳐가지고 이렇게 거치대 올려놓고 여기 이렇게 결합해서 쓰는 건데, 혹시나, 네, 혹시나 이게 고장나면은 예비로, 네, 예비로 쓰려고 지금 챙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기 두 개 챙겨갈 겁니다. 네. 자, 다시 넣어볼까요?
자, 그리고 음, 음식. 음식은 어, 정말 정말 백패킹 모드예요. 왜냐면은 상하면 안 되잖아요. 우선 안 상하는 음식 위주로 싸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요즘에 간단한 삼 분 요리 아시죠? 이거 모르는 분 없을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네. <laughs> 이런 거, 이런 거에다가 저는 전투식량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프랑스군 전투식량. 네. 네이버 치면 마, 많이 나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고, 그리고 갓김치. 네. 갓김치, 그리고 번데기탕. 네. 여기에다가 청양고추 살짝 썰어 넣어서 끓여 먹잖아요. 기가 막힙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없는데 오뎅탕, 그리고 피코크 수육, 뭐 이런 식으로 데펴 먹는 거. 거의 비화식 모드 같긴 한데 어, 상하지 않는 그런 제품 위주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가서도, 실제 가서도 편의점에서 이렇게 물건을 사고, 그리고 생물 있죠. 네, 회, 멍게, 해삼 이런 거를 조금 가게에서 사가지고 저희가 썰어 먹을 겁니다. 네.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렙니다. 네. 이렇게 음식은 간단하게 준비할 거고요. 술은 많이. 네. 지금 소주가 냉동실에서 일주일째 더 차갑게 얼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얼린 소주 꼭 챙기십시오. 네. 아, 히트다 히트. 네. 아, 그리고 매트. 네, 매트가 여기 있고요. 매트는 뭐 텐트랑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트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는 체어, 의자. 네. 의자는 한 사람당 하나씩 있어야 되겠죠? 네 명이서 가도 한 사람당 하나씩 의자는 챙겼습니다. 자, 다음엔 바닷가 백패킹 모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벌의 옷, 수건, 그리고 수영복 있어야 되겠고요. 선크림 꼭 챙기십시오. 그런 것까지 오늘 서, 소개는 안 할게요. 기본적인 용품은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모자, 이런 모자 챙기셔야 되고, 샌들. 저는 계곡이랑 네, 바닷가 갈 때는 샌들 꼭 챙깁니다. 네, 꼭 진짜 편해요. 크록스도 편한데 크록스는 물 들어가면 막 붕붕 뜹니다. 잘못하면 잊어버려요, 크록스. <laughs> 네. 어, 이런 가벼운 샌들, 이런 거 얼마 안 하거든요. 네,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정말 오래 씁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물속에 들어가는 거죠. 네. 물속에 들어가는 건데, 요게 물 깊이까지는 이 앞 때문에 공기가 차 있어서 잘 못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물 위에서 놀기는 요게 정말 편해요. 네. 그래서 요거 소개받아서 하나 샀는데 요거 잘 쓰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 그리고 아이고, 네. 그리고 다음엔 핀. 네. 네. 오리발이죠. 오리발 있으면은 물놀이 할 때 정말 정말 편해요. 네. 그러니까 오리발 있으신 분들은 꼭 가져가시고, 그리고 오리발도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음, 하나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고프로. 네. 네. 물을 만나야지 고프로의 정말 성능이 나오는 겁니다. 네. 액션, 액션캠. 네, 액션캠 물 방수되는 거 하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저는 꼭 바닷가 백패킹 갈 때, 그리고 특히 여름 캠핑, 여름 계곡 캠핑, 모든 곳, 여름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뭘까요? 맞춰보세요. 모기향입니다. 네. 모기 기피제, 모기향. 요거 하나 사시면 <laughs> 오래 쓰거든요. 저 이거 이번, 이번에 이거 한 통 다 들고 갈 겁니다. 네. 모기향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모기 기피제 이런 거, 네. 이런 거 하나 몸에 뿌리면서 다니셔야 돼요. 요거 뿌려도 땀에 흘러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모기가 또 붙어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그 밖에 주머니에 넣으시고 이동할 때 꼭 뿌리고 다니세요. 그래야지 모기나 각종 벌레들한테 어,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뿌린 거 안 뿌린 거 차이 정말 큽니다. 네. 그래서 조금 찐덕찐덕해서 귀찮다 이러지 마시고 여름에는 꼭 모기 기피제, 벌레 기피제 꼭 챙기세요. 네. 그리고 만약에 벌레 이렇게 했는데도 물렸다, 모기에 간지러워서 잠 못 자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전 그래서 이런 거 크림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네. 버물리도 좋고 요런 맨솔? 멘털? 음, 맨솔이죠, 맨솔. 네. 맨솔이 맞을 겁니다. 네. 아, 멘톨. 네. 멘톨 성분이 들어간 이런 크림 형태로 된 제품들이 있어요. 예, 브랜드는 다 상관없고요. 요런 시원한 성분이 들어간 크림형 제품, 예, 바르는 거, 그런 걸 좀 강추합니다. 버물리도 괜찮은데 버물리는 따가우면서 되게 시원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요런 크림 형태는 자극도 없고요. 바르면 되게 시원해요. 예, 그래서 한번 바르면 몇 시간 갑니다. 그 시원한 게. 그래서 저는 여름엔 요거 달고 삽니다. 예, 맨날 밖에 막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어, 그러면 어느 정도 다 소개를 한 것 같죠? 네. 그리고 물 꼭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짐 list up 하면서 이렇게 영상 촬영했는데 이번 주 울릉도 들어가는 거 너무 기대됩니다. 처음에는 계획이 삼 박 사 일이었어요. 삼 박 사 일이었는데 점점 사 박 오 일, 오 박 육 일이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제 카메라 메모리가 닿는 그 순간까지, 메모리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아름다운 모습 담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 구독, 어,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유튜브 구독, 좋아요는 즐거운 낭만 타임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